자, 그래서 자, 정축년으로 왔어요. 자, 정축년으로 왔어요. 정축년으로. 이거는 내비둬야 되죠. 자, 정축년으로 왔으면 대한 명궁에 왔으니까 유년 12사한궁을 쓸 수가 있죠. 유년 12사한궁을. 자, 유년 12사한궁을 써서 정축년에, 자, 유년 12사한궁을 쓸 수 있으니까 정축년의 상황을 지금 보면 정축년은 대한명궁이랑 똑같으니까 그 유년의 상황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정축년은 정간 뭐예요? 월동기거죠. 월동기거. 태음화록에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태음화록에서 시작을 해서, 그죠? 태음화록에서 시작을 해서, 자, 여기가 1차 발생이죠. 자, 진궁이 자전명천선, 재전명천선이 태음의 화과를, 태양의 화록을 발생을 해서, 자, 신궁에 있는 록존하고 삼방에서 어디서 만나요? 신자진으로 만나니까, 자, 좌우궁, 형로재복선이 문제궁이가 되죠. 그죠? 문제궁이. 자, 이거는 뭐 유년 형로재복선도 그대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신궁에 있는 천동화기와 록존을 인궁으로 차성안궁하면 인궁에 록존이 있는 모양새이니까 어디? 묘궁도 문제궁이로 발생을 하죠. 그죠? 그래서 수미 동기로 지금 발생을 시켰어요. 묘유궁을. 자, 그 다음에 결과궁이 어디로 가냐면 월동, 기, 거로 가죠. 거문의 기로 가면서 형로 재복선을 움직이고 그 다음에 거상연동에 의해서 명천자전선을 또 움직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특수 2차 결과로 움직이죠. 자, 그래서 지금 사해궁은 움직이진 않았지만, 지금 어디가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문서궁은 유년에서 움직이진 않았지만 어디가 움직였냐면 묘유궁이 움직인 게 이 정축년의 상황을, 정축년에서 금전 상황을 좋지 않게 만들기도 하죠. 자, 묘유궁이 지금 결과궁으로 움직이면서, 그죠? 결과궁으로 움직이면서 형로재복의 신궁이고 유년 형로재복도 그대로 되죠. 그래서 기거의 초선종학의 검은화기 12구서를 만드는 일이고, 그 다음에 천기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상황을 됐는데, 그게 또 대한 재복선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죠?
무곡의 칠살의 경향 화성, 인재 지도, 인재 픽업, 상명인재를 만들어서 돈 때문에 목숨을 끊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화권을 록으로 움직인 거라 죽는다고까지 말할 수는 없고요. 만약에 화기였다면 좀 불안하겠죠. 돈 때문에 목숨을 잃는 거는 아니고 정신적으로 제가 아까 뭐랬어요? 화병, 그죠? 정신적으로 픽업당하는 일이 생겨서 정신적인 화병을 건드린, 화병이 일으킨 그런 사주예요. 자, 무인년도 보시면 무간이 지금 선천의 화기가 이렇게 있는 해고, 무간 탐월필기니까 탐낭의 화로 여길 또 움직이죠. 그죠? 여기. 그죠? 선천의 대한의 문곡 화기를 유년에서 또 건드리니까 사회적인 문서면에서, 그죠? 예, 불안하게 되고, 탐낭의 화록으로 움직이면서 여기 지금 충미궁 움직이고 다시 묘유궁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무인년까지, 그죠? 돈을 뜯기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돈을 뜯긴 거죠. 무곡 칠살 경향 화성, 그죠? 돈을 누구한테? 형로한테 뜯기는 상황이 돼서 화병으로 고생한 명반이에요. 자, 제가 읽어볼 거예요. 162페이지. 기축대한 정축년 무인년에 그 전부터 돈놀이를 하다가 이 두 해의 돈을 다 뜯기게 되어 화병의 불면증으로 현재까지 고생하고 있다. 대한재백궁에 무곡, 칠살, 경향이 자하고 대한복덕궁에 화성이 있어 무곡, 양타 겸 화숙, 상명인재의 조합이 되었다. 기축대한의 기간 문곡 화기를 대한관록궁에서 보아 상명인재 악격이 형성되어 유년의 록계에서 인동되자 상명인재의 징험이 나타났던 것이다. 목숨을 잃는 것은 단순하게 이 조합이 형성되었다고 죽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상관궁성이, 그죠? 인동되어야 하는 것이므로 여기서 상명인재는 그만큼 돈으로 인한 타격이 심대하다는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다. 이해하시겠죠? 자, 좀 아쉬워서 제가 무인년까지 해드려 볼게요. 자, 무인년에는 인궁에 있죠. 그죠? 부관부질선인데 대한에서 암동된 궁선이에요. 이렇게 암동된, 뭔가 사회적인 문서상에서 암동된 궁선이에요. 그래서 이제 무간 사화를 움직여 보면 무간 뭐가 돼요? 무간 탐월필기죠. 탐월필기, 탐월필기니까 자, 탐낭의 화록이 돼서 대한의 화기를 탐곡의 작사전도 된 걸 움직였으니 분명히 사회적인 문서상에서 탈해일이 생기겠다. 문서상 탈해일이 생기겠죠. 탈해일이 생겨서 월, 우필이, 필, 기, 천기가 화기가 되죠. 자, 그래서 자, 사해궁의 부간부질에서 발생을 해서 이미 발생이 대한의 화기를 건드렸기 때문에 흉위가 드러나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과가 재복경로선으로 결과가 되면서 자, 이 묘유궁도 암동을 하고요. 또 하나는 천기 화기가 되면서 거문과 같이 있으니까 김밥 옆구리 터지듯이 명천자전선도 결과궁이 되겠죠. 그죠? 결과궁이 되고, 결과궁이 되고, 그 다음에 천기 화기가 있으니까 신궁에 있는 천동화기와 함께 어디로 움직여요? 진술궁을 결과궁으로 움직이죠. 결과궁으로 유년에서 움직이고, 신궁에 있는 천동화기를 인궁으로 차성안궁하면 자, 어디가 또 움직여요? 충미궁 또 움직이죠. 충미궁 또 움직이고, 예, 그렇게 돼 있죠. 그죠? 지금 그래서 자, 묘유궁선은 움직이진 않았지만, 암동에 있고, 그죠? 암동에 있으니까 명동한 6월에, 그죠? 명동한 달에 그런 일이 생길 것이고, 가장 근본적인 건 탐낭의 화기를 유년에서 록기전도로 대한의 화기의 흉위가 드러난, 대한 내궁에서 화기의 흉위가 드러나는 그 궁선을 유년에서 탐낭화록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재복 방면에서, 그죠? 재복 방면에서 문제가 생기게 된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 명반 하도록 할게요. 자, 이명반은 그 신평산의 자미두수 유년 재화 통론의 제14변명에 나온 명례다. 이런 얘기에 164페이지요. 경진년에, 그러니까 계유대한 경진년, 계유대한 경진년 27세에 그 여자친구의 옷이 노출이 심한 것을 불량배들이 뒤에서 조롱한 것 때문에 말다툼을 하다가 그들에게 칼을 맞고 중상을 입었어요. 진짜로 이제 이 사주는 칼을 맞았죠. 그 상황을 한번 보자고요.
자, 명궁은 자파상에 파군, 화권이 있어서 상당히 좋은 형국이 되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파구창신하는데 긍정적이지만 파군이 뭐를 보는 게 이제 경향이랑 타라를 보는 게 이제 조금 흉위가 작용할 수 있는 요소도 있고, 해필이면 경향이 천형까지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지금 이 묘궁을 보시면 재백궁이, 그죠? 무곡의 화관은 있지만, 그죠? 경향, 천형. 자, 이거 다 칼이죠. 무곡도 칼, 칠살도 칼, 천형, 경향도 칼, 천형도 칼, 칼 4개를 가지고 있어요. 다행히 이제 묘궁인 게 조금 낫긴 하죠. 유궁이면 칼 5개가 돼요. 자, 칼을 4개나 가지고 있어서 경향, 천형이 굉장히 강강한 면이 되어 있는데, 이 천이궁에 유궁에 보면 여기가 신궁이죠. 그러니까 내가 신궁이 경향, 천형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칼을 휘두를 수 있는 소지가 더 많이 있고요. 이렇게 경향, 천형이 신궁에 대궁에 있으면 칼 맞을 일이 생겨요. 이거는. 예. 칠살도 칼, 무곡도 칼, 경향도 칼, 천형도 칼을, 칼이 나를 향해서 내 몸을 향해서 노려보고 있으니까 내가 칼 맞을 일이 생긴다고 이미 보시면 돼요. 이건 더군다나 무곡 칠살이 경향을 받는데 화성은 없죠. 그죠? 화성은 없는데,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화성은 없는데 화령이 이렇게 협을 하죠. 여기 지금 인궁의 화성, 진궁의 영성이 화령을 협하니까 주변 상황에 의해서 내가 칼 맞을 일이 생기는 거예요. 화령 협이 돼서 이미 화령이 묘궁의 내궁으로 들어와 있는 형국이 되니까 다 되죠. 인재 픽업, 인재 지도, 상명 인재 다 될 수 있는 소지가 다 구성되어 있는 거죠. 어느 방면에서, 내 몸 방면에서 재복, 그 밥줄 방면 또는 그 목숨 방면 또는 정신적인 방면에서 이렇게 무부살에 무감내경이 되어 있는 데다가 상명인재, 인재 픽업, 인재 지도 이런 형국으로 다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 몸궁이 언젠가 한 번은 칼 맞을 일이 있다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다는 얘기죠. 그런데다가 신궁이 태양 화기랑 이렇게 암합을 하니까 태양은 여성 육친이에요, 남성 육친, 남성 육친이고 태양 화기는 남성 육친 본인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소지가 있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런 암시가 이 사주 자체 이미 많이 내재되어 있는 사주예요. 자, 그런 사주에서 계유대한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어찌됐든 내 몸이 칼 맞을 일이 생겨요. 이건 어찌됐든 뭐 교통사고를 당하든지 칼 맞을 일이 있든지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작년에 오신 손님 중에 하나가 술궁의 태음인데 경향하고 천형이 이렇게 밖에서 회조해 오더라고요. 그래서 잘못하면 폭행당할 수 있겠다 그랬더니 진짜로 묻지마 폭행을 당했대요. 근데 다행히 태음 화관이 있어서 큰 피해를 본 건 아닌데 묻지마 폭행을 당했다고 내 인생이 왜 이러냐고 이렇게 한탄하던 어떤 여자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천형, 경향, 천형이 좋게 작용하면 위건이지만, 자, 나쁘게 작용하면 폭행당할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사화를 움직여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사화가 로건 권관을 만나서 좋아 보이긴 하지만 경향천형의 흉격을 아주 강한 별들을 가지고 있어서 좋지 않을 소지가 상당히 몸궁에서 몸과 정신 부분에서 좋지 않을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자, 그런데 계간 사화를 돌려보자고요. 계간 뭐죠? 파거월탐이죠. 파거월탐. 그럼 파군의 화록에서 부간에서 생겨요. 자, 부처 문제 아니면 관록 문제죠. 그죠? 자, 안증궁선이 재복선이에요. 그러면 복덕의 정신적인 문제, 밥줄 문제, 돈 문제, 그 다음에 목숨 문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재복선이니까. 그 다음에 신궁이니까 내 몸 문제. 내 몸 문제가 모감내경 될 수 있고 인상명인재, 인재 픽업될 수 있는 대안에서 움직인 게 부처와 관록면에서 움직였는데 여기 지금 도화성들이 너무 많이 있죠. 그죠? 도화성들이. 예. 여기 예. 홍란, 천희, 천효 이런 도화성들이 많으니까 도화 문제로, 부처의 도화 문제로 뭔가 불충불이한 일이 생길 수 있는 일이 많이 생기죠. 또 관록면에서도 그렇고. 자, 파군의 화, 권을 움직여서 거상연동으로 여기도 움직이는 거죠. 그죠? 응? 자, 파군이 걸리면 천상하고 항상 마주보게 되니까 천상은 거문과 연결이 돼 있으니까 천상이 움직이면 거문도 움직이는 모양이 돼서 형로 자전이 움직이죠. 그죠? 예, 전택에서, 그죠? 예, 예, 인간관계에 있어서 기거의 초선종학이나 직업에 겁탈당해서 상할 일이 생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파군화록에 의해서 자, 2차 발생이 어디 있냐면 파군화록이 여기 지금 미궁에 있고 선천의 염정화록이, 그죠? 예, 해궁에 있으니까 록권, 쌍 이렇게 이게 뭐예요? 해묘 미가 되니까 해미 묘에 지금 발생이 되죠. 야, 이게 문제인 거죠. 어디에서? 천의에서. 천의에서 내 목숨줄과 내 몸궁에 있어서 상명인재, 인재 픽업, 인재 지도가 되는 것을 발생을 시켜버리죠. 그죠? 뭐 때문에? 요인이 부처에서 발생을 해서, 그죠? 부처에서 발생을 해서 염정 혈연 문제로 인해서, 그죠? 혈연 문제로 인해서 내 몸과 정신이 상명인재, 인재 픽업, 인재 지도가 되는 형국이 돼버리죠. 자, 그 다음에 염정 탐낭을 해궁에 있는 걸 사궁으로 차성한궁하면 결국 이제 좌우궁도 자전명 형로선도 움직이게 되죠. 그죠? 형제궁에 형제성이 움직였죠. 그죠? 어디에서 뭔가 근무처라든지 뭐 자기가 노는 장소에서, 그죠? 예. 기거의 초선종학에, 그죠? 예. 거문에 시비가 걸리게 돼 있죠. 거문에 시비가 걸려서 직업에 겁탈당하는 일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발생궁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결과궁이 또 어디로 갔어요? 탐낭화기로 가서 재복부관선에, 사해궁의 재복부관선에 천월의 질병성으로 움직이면서, 그죠? 탐곡의 작사전도를 일으키죠. 그죠? 부처와의 감정 문제에서 작사전도가 일어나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여자친구의 이 처녀, 홍란천이 노출이 너무 심한 걸 형로들이 뭐예요? 자꾸 시비를 걸어서, 거문의 화기로 시비를 걸어서 거기에 내가 나섰다가 어떻게 됐어요? 내 몸이 다치는, 그죠? 그런 결과가 돼서, 그죠? 여기 재복부관선도 내 몸이 다치는 그 탐낭 탐곡으로, 그죠? 예, 부처와의 감정에 있어서 뭔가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내 몸이 다치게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대안 자체가 이미, 그죠? 이성 문제에 이성과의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 소지가 있고, 그래서 내 몸이 다칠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이 내재되어 있는 그런 대안이죠. 그런 대안인데, 이제 그러면 어느 유년에 그럴 것이냐 이런 얘기죠. 어느 유년에. 자, 경진년에 그랬어요. 경진년에. 경진년에 그랬는데, 경진년은 세상, 이제 선천의 화기가 있는 흉이긴 한데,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대안 자체도 로그로 발생의 상황은 상당히 좋았지만, 대한의 화기가 대한 내궁으로 이렇게 들어간 게, 이 대한 내궁으로 탐낭 화기에 탈의 흉이가 들어간 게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몸을 다치려면 지렉 신궁이 다쳐야 되는, 동해야 되는데, 자, 신궁 움직였죠. 그 다음에 지렉궁 움직였나요? 지렉궁은 움직이지는 않았는데, 지렉궁은 움직이진 않았죠. 그죠? 자, 봅시다. 대한에서 우리가 몸을 다치려면, 자, 몸을 다치려면 지렉 신궁이 움직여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밖에서 몸을 다치려면 천이궁이 움직여야 되고요. 자, 천이궁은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신궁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지렉궁 움직였나 한번 보자고요. 지렉궁 움직였나요? 지렉궁? 지렉궁은 아직 움직이지는 않았어요. 여기가 결과궁이고. 자, 지렉궁은 움직이진 않았어요. 여기가 지금 선천 지렉궁이고 대한 지렉궁은 여기죠. 그죠? 지렉궁은 움직이지 않았는데, 자, 경진년이 오니까, 자, 지렉성은 움직였나요? 그러면 지렉성은 홍란, 천이, 천월, 그죠? 여기 병부, 또 병부 있나요? 예. 병부 또 하나 어디 있나요? 병부, 여기 병부 있네요. 병부 안 움직였죠? 그 다음에 병지 움직였나 보자고요. 병지도 안 움직였죠. 그죠? 예, 병지도 움직이진 않았어요.
자, 그래서 어찌됐든 홍란천이 병부 천월 이렇게 움직여서 질병성이 일부분 움직였죠. 그러니까 신궁은 움직였는데 지뢰궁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묘유궁에 해당하는 인재피겁, 상명인재, 인재지도는 신궁유년에 오거나, 그죠? 신궁유년에 오거나 신궁이 움직일 때 이제 몸을 다치는 일이 생기겠죠. 그래서 경진년이 되면, 자, 여기가 지금 대한지뢰궁 유년에 와 있어요. 그죠? 27세에 와 있어요. 그래서 태양의 화기가 지뢰궁에 있으면서 태양 화기가 되고 또 영성지궁의 흉사를 보면서, 자, 양타협은 안 되네요. 흉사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상황이 지금 굉장히 좋지는 않죠. 더구나 대한 외궁에 해당하니까 상당히 나쁜데 경간사화를 움직여 보면, 그죠? 뭐예요? 일무월동이죠. 일무월동. 그죠? 태양의 화록에서 움직여요. 이렇게. 록기전도로 태양의 길을 결과화시키죠. 여기 지금 대한의 태음 화가가 있으니까 이 유년의 진술궁을 움직인 건 유년에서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길을 과로 움직였다가 다시 록으로 움직인 거니까 할아버지 수염을 아버지가 과로 잡고 아버지 수염을 손자가 잡은 꼴이죠. 태양의 화록에 일, 무, 무. 자, 여기 발생했는데 여기 또 움직였죠. 월, 태음, 월, 여기 또 과죠. 동, 천동의 화기가 되죠. 이런 식으로 천동의 화기. 자, 보시자고요. 자, 태양의 화기를 이제 록으로 발생을 일단 시켰어요. 시키고 그 다음에 인궁에 있는 록존과 유년에서 발생한 태양 화록으로, 자, 묘유궁 움직이면서 대한명천선을 움직이니까 유년 12궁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죠. 대한명천선의 신궁을 건드리니까 유년 12궁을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인궁에 있는 천동과 록존을 신궁으로 차성안궁하면 신자진으로 되니까, 자, 자궁의 자전형로선에서 유년이 발생하는데 이거는 대한의 발생궁이죠. 그죠? 그래서 어떤 근무처나 어떤 장소에서, 그죠? 형로에 시비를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자, 태양 화록이 되면서, 자, 천동의 화기가 됐어요. 여기가 결과궁이 됐죠. 결과궁이 되면서 결과궁이 되면서 다시 진궁에 있는 태양화기와 인궁에 있는 천동화기가 자, 다시 묘유궁을 결과화 시키죠. 결과화 시키고 천동화기를 인궁에 있는 천동화기를 신궁으로 차성안궁하면 신자진으로 다시 자오궁이 또 결과궁이 되죠. 그죠? 자오궁이 결과궁이 돼서 자, 지뢰궁 움직이고요. 부질선에서 움직여서, 그죠? 선천명천선에 대한 부질선에서 움직여서, 자, 유년 부질선은 움직이진 않았지만 이 부질선이 움직여서, 그죠? 부관부질, 부관형로 부질 이렇게 되는 거죠. 인궁은 부관형로 부질이 결과궁이 됐죠. 그죠? 예, 동량의 낭탕에서 형제로 인해서 뭔가 지렉이 생기고 지렉궁 움직였죠. 지렉이 생겨서 그 결과 다 어디로 가냐면, 자, 묘유궁의 발생과 결과도 되니까, 자, 감정 문제가 극심해져서 화병이 걸리고 성질이 나서, 그죠? 결과적으로 내가 결과로 칼침을 당하는 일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무살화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죽지 않은 건 여기 무곡의 화과가 지금 어느 정도 해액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죽는다까지 말할 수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미 해궁에서 염정 화록을 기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게 죽는다까지 말할 수는 없고요. 비록 상문백호가 유년에서만 동했기 때문에 그렇게 죽는다까지 말하기는 없고 몸을 다쳐서 칼침을 맞은 그런 사건이에요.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164페이지. 자, 27세면 2번이요. 계유대한중으로 천부가 대한명궁, 천희궁의 무곡 7살, 경영 천형과 동궁하고 화령이 협하고 있다. 화령이 무곡 7살과 동궁하진 않지만 협하고 있으므로 무곡 7살이 화령이 동궁한 것과 마찬가지로 볼 수 있다. 즉 무곡 양타 겸 화숙 상명인재의 악격이 형성되어 있다. 경진년이면 경간 천동 화기가 인궁에 붙어 선천의 태양 화기와 더불어 대한 천유궁의 무곡 7살을 쌍화기로 협하고 있음을 볼 수 있다. 이거 아시죠? 여기가 천동의 화기고 인궁이 천동의 화기고 진궁이 태양의 화기라 쌍화기로 협하고 있죠. 그게 이제 결과궁으로 저는 설명을 드렸어요. 상명인재의 악격이 형성되어 쌍화기의 협을 받으니 악격이 인동되어 상명인재의 증엄이 나타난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66페이지 기량의 양타격을 하도록 할게요.